2025년도에 정권이 바뀌면서 달라지는 것들이 좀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기업을 운영하시는 대표님이라고 하면은 정권이 바뀌었을 때 이 정책 자금에 대해서 기대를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예전 정권에서는 이런 것들이 좀 막혀 있다고 하면은 아마 이번 정권에서는 이런 것들이 풀려서 우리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중소벤처진흥공단에서 하고 있는 정부 지원 사업, 그 지원 사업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중소벤처진흥공단 같은 경우에는 바뀌었다기보다는 지원이 좀 확대됐다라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요. 정책자금에 대해서 관련이 좀 많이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고요. 정부 지원 사업의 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바우처 사업을 좀 지원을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정책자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철저하게 좀 준비를 하고 그 시스템에 맞게끔 우리가 지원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번 정권이 바뀌면서 첨단 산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기로 했고요. AI 반도체, 바이오 헬스, 우주항공, 양자 컴퓨터에 집중 투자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